안녕하세요, 다정학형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 책, 그 사육통에는 저희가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개미귀신들이 있는데, 이 개미귀신들 세팅을 하니까 역시나 이 노란색 모래는 안 들어가고 좀 더 부드러운 흰색 모래에서 이제 세팅 그 자리를 잡았어요. 지금 총 다섯 마리가 자리 잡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다 굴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지나가던 벌레가 이 굴에 빠지면은 이제 모래를 던지면서 그걸 잡아먹는다고 하는데요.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먹을지 궁금해가지고 지금 몇 마리 귀뚜라미를 준비를 했거든요. 자, 귀뚜라미는 지금 다 뒷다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걸어 다닐 텐데, 자, 어, 저기도 한 마리가 지금 벌써 굴을 파기 시작하는데, 자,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뭐야?
잡은 거 아니에요?
그, 어, 넣자마자 물었었네? 원래는 좀 귀뚜라미가 도망치고 그러면은 이 먹이를, 먹이를 잡으려고 애들이 막 모래를 던지고 해야 되는데, 음, 넣자마자 그냥 바로 잡아, 물어버렸네요.
그 위쪽에 놔두시면 애들이.
그럼 여기도 한번 더. 자, 저기도 한번 넣어볼게요. 와, 넣자마자 지금. 근데 제가 생각한 것처럼 막 애들이 그 먹이를 잡으려고 모래를 던진다기보다는 그냥 넣자마자 바로 잡아, 잡아버리니까. 왔다, 여기 있다. 방금 보이셨어요? 지금 먹이를 이제 붙들고 있는 개미귀신의 모습이 잠깐 보였었는데, 자, 여기도 지금 개미귀신이, 자, 살, 살짝 도망을 쳐볼까? 먹이를 끌고 들어가네, 모래 속으로.
어.
뭐야, 계속 파고 들어가. 다른 애들도 한번 줘볼게, 먹이로다가. 어, 보이시죠?
잡을까요?
와, 물고선 끌고 들어간다. 되게 이제 먹이를 붙들려고 이제 애들이 막 물고선에 끌고 들어가는데, 뭔가 되게 감동적인 장면은 아니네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여기도 물렸냐? 근데 먹이 반응이 되게 좋네요. 준 족족 다 받아먹어. 여기다 하나 넣어볼까?
별로 되게 지금 즐겁고 즐거운 막 재밌는 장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다예요. 자, 넣어놓은 귀뚜라미들은 저기서 저렇게 먹히고 있고요. 지금 개미귀신이 안으로 끌고 가가지고 지금 저렇게 받아먹고 있어요. 자, 여기다 하나 넣어주고. 이제 개미귀신도 약간 예민한 곤충이라서 사람이 좀 약간 인위적이라고 느끼면 애들이 더 이상 먹이 반응이 좀 떨어져요. 숨어 있는 거죠, 한마디로. 이 굴 속에 숨어가지고 이제 좀 그 위험이 가셔야지 다시 한번 사냥을 하거든요. 자, 아까 전에 애들 얼굴 보여드린다고 제가 꺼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애들이 긴장해가지고 먹이를 먹는 거 포기하네요. 자, 물었다. 자, 개미귀신의 모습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너도 한번 나와봐봐. 자, 여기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개미귀신이에요. 얘네가 이제 이 양쪽에 턱으로 다 먹이를 붙잡고서는 이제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제 먹힌 귀뚜라미는 저런 식으로 다가 이제 모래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먹히고 나면요, 이런 식으로 체액만 먹고서는 껍데기만, 빈 껍데기만 밖으로 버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어, 뭐야, 개미귀신 어디 갔어?
음, 들어왔어.
음. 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먹이를 주시면 되고요. 키우는 것 자체는 간단하니까 뭐 개미귀신 진짜 키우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제가 몇 명은 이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